마인크래프트 텍스처에 대한 불편한 사실들, 오늘 저와 함께 알아봅시다. 처음으로 알아볼 것은 바로 코코아입니다. 다 자란 코코아를 자세히 살펴보면 위쪽과 아랫면은 7픽셀, 옆면은 8픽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코코아의 줄기를 중앙에 배치하고 싶어 이렇게 디자인한 것 같네요. 다음으로 알아볼 것은 바로 문입니다. 1.18에서 문의 텍스처가 바뀐 건 모두 아실 겁니다. 하지만 신기하게도 예전부터 문에는 경첩이 있는 면이 두 개가 존재했으며 아직까지도 텍스처가 수정되지 않았습니다. 그 다음으로 알아볼 것은 여우입니다. 텍스처라기보다는 모델링 오류인 것 같은데요. 여우가 블럭을 입에 물면 블럭이 정중앙에 위치하지 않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옆으로 문 것을 표현한 것일까요? 이와 비슷하게 command block 또한 텍스처가 정중앙에 위치하지 않습니다. 또한 베드락 에디션의 경험치바는 살짝 오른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저희가 수프를 먹을 때 자세히 보시면 수프만 먹는 것 아닌 그릇까지 먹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